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사전예약에 관련된 게임 여러분들과 공유해볼까 하는데요. 게임 제목은 르네상스 파이터즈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요즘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 방치형 장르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트레일러 영상 있거든요. 요거 한번 살펴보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르네상스 파이터즈. 자, 우선 주인공이요, 요런식으로 빼빼 마른 완전히 멸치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이렇게 까이죠. 그래서 강해질 거라고 합니다. 게임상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르네상스 시대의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지고 있고요. 뭐 동료를 뽑는 시스템도 있는 것 같죠. 자, 본인뿐만 아니라 동료처럼 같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이런 게임인데요. 좀 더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간단한 트레일러 영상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봤는데요. 자, 우선은 앞에도 말씀드렸죠. 방치형 르네상스 RPG 메인 캐릭은 가운데 나와져 있고요. 자, 왼쪽에 있는 부분은 약간 보스 같은 느낌, 오른쪽은 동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우선은 메인 캐릭뿐만 아니라 여기 보이는 것처럼 우리 많이 봤죠? 모나리자 캐릭이 요렇게 나와지고 있는데요. 우람한 근육을 바탕으로 스테이지를 등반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치형 장르 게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너무 잘 구현해 놓은 것 같아가지고 괜찮아 보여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요, 캐릭터에 관련된 코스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육의 완성은 역시 장비라고 나오곤 있는데 우선 캐릭터는 나와져 있고 어떤 옷을 어떤 캐릭터에 관련된 코스튬을 입냐에 따라서 겉모습이 변하는 것 같은데요. 자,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와져 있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거 뽑기가 아니라 그냥 코스튬을 입으면 뭐 장착하면 뭐 어떤 무기라든지 방어구를 장착하면 이런 느낌이 들지는 직접 찍먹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인게임 영상 캡처본 같은데요. 요게 지금 보스 같기도 하죠. 전투력 나와져 있고 게임상 재화, 다이아 나와져 있고요. 상점, 우편함, 업적 뭐 다양한 부분 있고 스테이지 형식으로 등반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가 참고해야 될 부분, 자동 전투는 있는데요. 동료 자동 전투도 있습니다. 뭐 버프에 관련된 효과는 이 화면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요 왼쪽 보이시죠, 여러분들? 왼쪽 밑에 보시면은 각각의 동료에 관련된 스킬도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죠. 또한 여기 보스 자동 진행이라고 조그맣게 나와 있는 거 보면요, 내가 투력껏 넘어설 수 있는 보스는 자동으로 계속해서 클리어할 수 있는 버튼도 존재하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좀 전에 다른 부분을 좀 찾다 보니까요, 함께하면 더욱 강해지는 법, 동료에 관련된 시스템을 설명을 드렸지만은 여기 있는 부분은요, 동료뿐만 아니라 유저끼리도 같이 할 수 있는 약간 멀티 플랫폼 시스템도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 좀 이따가 좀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역시나 빠지면 안 되겠죠. PVP 시스템도 나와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까지는 캡처본으로 알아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게임 소개란에서 저희가 알 수 있는 부분, 방치형 장르 알아볼 수 있고요. 뭐 퀄리티 높은 의상과 무기들, 아까 의상에 관련된 코스튬을 봤지만은 무기에 관련된 부분은 아직 오픈되어져 있지 않았다는 거 확인됩니다. 자, 모나리자도 저희가 확인해봤고, 동료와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부분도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요 부분입니다. 다른 유저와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레이드 부분인데요.
보스 몬스터를 격파하고 결투장 등등 다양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혼자 플레이하는 RPG면서 또 방치형이라는 게임, 솔직히 방치형 장르 하면은 채팅밖에 할 게 없잖아요 여러분들. 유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멀티 시스템이 조금은 존재한다라는 거는 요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개인적으로 방치형 장르를 요즘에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 르네상스 파이터즈 언제 오픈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우선 사전 등록에 돌입을 했고요. 자세한 정보라든지 오픈하면은 여러분들과 찍먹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죠. 르네상스 파이터즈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빠이염.